PUBG 파트너 리그 설날 특집 한중전 첫째 날 마지막 매치 준비 끝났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 에란겔로 함께 떠나보시죠.
개 좋네.
아까 형 태우러 와라.
아 그냥 활공 된다고?
근데 저거 연료 없이 시작해서 연료통 주워놔야 돼.
징스 우리 이번에 어디 내려? 우리
마지막 라운드
하는 대로 가고 포친키만 포친키만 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똑같이 똑같이.
포친키 저기
포친키였는데.
포친키가 그럼 페리 쪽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밑에 라인?
비행 비행기
형 또 정해줘 또 정해줘 그 파밍지 정해줘라고.
아니 성태형.
아까 내리고 내리고
아니 성태형.
생각 좀.
성태형 유튜브 소스 뽑는다고 다 가가지고 비행기 탄대잖아.
아니 뭔 소리야?
보고 있다고요.
아니 자기가 아니 내가 내가 오더를 전달해 준다고 이거 시합 따면서.
아유. 아 내가 냅둬 그냥 벽이랑 이야기하는데.
왜 아니 왜 왜 또 나한테 염병이야? 나 이런 말 못해 게임.
성태형 나도 태워 나 나도 태워줘. 나 메인 오더 메인 오더한테 전부 전달해야 돼.
아니 아칸이랑 나랑 타야 된다고 대야.
아 그럼 나도 탈게. 저기 프리모스크 가서.
개새끼들아 그냥 비행기에서 내리지 마. 그럴 거면 이 새끼야. 이 비행기 내가 봤을 때 오더 자체를 그냥 너무 친절하게 해줘. 어차피 마지막 라운드니까 포친키 포친키 개 새끼들 하면서 나와 이러면 바로 나가지.
그러니까.
김성태한테 욕 존나 박아줘.
아니 말을 안 듣는 몇몇 애들이 있다니까.
욕을 박아도 말 안 들어.
성태형이 패러글라이딩 타고 놀 때 에라이 미래 없는 새끼야 내려오라고 이렇게 말하라고.
뭐 뭐가 없다고? 미, 뭐가 뭐가 없다고?
진짜
뭐?
아 호연씨 죄송한데 그 호연씨한테 한 소리 아닙니다.
아 진짜 미안. 근데 내가 사실대로 할게. 유튜브 소스 요새 너무 안 뽑아. 이거 비행기 이거 한 번만 따자.
이 새끼야 유튜브 소스해야 돼. 나라가 중에 개새끼야. 나라 하나는 팔아.
그러니까 한 번, 아니 한 번만 뽑자. 아니, 한 번만 뽑자고. 어차피 어차피 나 있어나 없어나 비슷하잖아.
그냥 이 판 지면 유튜브 재공개 저 때문에 한중전 졌습니다 하고 올려.
아 그것도 좋은 말이야.
아, 아, 알로.
스코어는 이 대 이입니다 현재.
이 대 이입니다.
네, 다섯 번째 매치 밀리터리 베이스 포친키 슈팅 레인지까지 통과하는 비행기 동선입니다.
오 밀배 그냥 한 명이 떨어지는데요.
빨간 점이 먼저 찍혔죠.
어, 박프로 월매.
자 여기에 내린다.
내린 건 무조건.
아 근데 지금 한 스쿼드밖에 안 뛰어내렸어요.
건데.
저기 약간 고립된. 오 월매 팀인가요?
네. 근데 세 명밖에 안 내리지 않았나요? 네 명 다 내렸나요?
아, 한 팀이에요, 한 팀 이거.
와, 큰일 났는데 이거.
지금 만약 이런 상황인데 이거 밀배 걸리면 기분 되게 나쁠 것 같은데.
신춘형 포친키 어디 쪽에 내릴 거야?
셀컨집, 닌자, 오집 이렇게 받아내자 아래쪽으로.
어.
파이팅! 파이팅!
어, 우리 육집 먹자.
아카나 뭐해? 아니 아카나 내리라고.
아까 화장실 간 거 아니야?
아칸이 또 씨야.
아칸이 성태형이랑 비행기 타러 간대잖아.
포친키 없다.
포친키 비었어요.
포친키 없다 이거.
어 지금 김성태 아칸 지금 저 위치는 글라이더 먹으러 가는 건가요? 글라이더 근데 패치되면서 랜덤 위치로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찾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어, 네. 어? 자, 과연 아, 좋아요.
어, 다행이에요. 어,
나쁘지 않습니다.
네.
오, 정말 정말 다행.
네.
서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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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쪽.
Nice nice circle nice circle.
앞으로도 차 구했네요.
성태 비행기 찾았나 몰라 뭐 궁금해하는 분이 계시는데요.
네.
보여주시겠어요?
아, 아칸이 찾았어요. 아칸이 찾았어요. 비행기 진짜 좋아해요.
<laughs> 진짜 기름도 채웠고요.
네, 김성태 선수는 네.
이거 박부팀 커리 가고 있는데 위에 짤 좀 먹어주지. 한 팀.
아, 야, 야, 일 번.
어.
파이 누나, 파이 누나 차 있지?
이미 누나 내가 커리 올 필요가 없는데? 커리 위에 육집이라던가.
차 없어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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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그러니까 박부팀 커리 가고 있으니까 커리 위에 집 먹어줘. 위에 집.
자, 짜장가 첫 번째 집에 누구냐?
에어포스
에어포스 원이라. 아, 에어포스 원.
네, 에어포스 원 치고는 굉장히 초라한 비행기긴 한데요. 네.
예전에 그 영화도 있었어요.
예, 맞아요.
네.
그
아, 에어, 지금 에어코스 원이라고. <laughs> 네.
네.
자, 모시러 왔습니다.
네.
내려와서 파밍해도 돼. 짤 많아서.
아니 왜 J자에 아무도 안 가? 용이 형 아까 J자 가랬잖아.
야, 난 레드옷에다가 엠포 한 자루 있다.
J자 우리가 들어간다. 포친키 팀.
컨테 차 키나 나쪽 태워줘라.
누가 신음소리네.
하율아 뒤로 와.
내려, 누구야? 거기 파츠마 팔았어. 누군데? 내려. 그 사람 누구야?
쭉쭉 날아.
다, 다 있는 것 같아.
중국 중국들 잡으러 가자 중국들.
야, 팔백 팔백.
오늘 막아놔야 돼. 밀베랑 저 포친키 쪽으로 다 올 거야 애들. 적팀들 전부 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쟤네 어디로 도냐면 내가 말 내가 브리핑 해줄게. 여기 다리 강남 다리 지는 밑에 지나간다. 강남 다리 개새끼들.
여기 사 번 핑.
아니 우리 여기 있다.
돌산에 있대. 심스나 돌산 오른쪽 그 씨앗 따는 데 곳에 있다. 저.
아 여기 파밍하자.
누가 파밍 좀 그만해.
먹으려고 브리핑
혹시 위에 다 서른 명.
커리, 커리, 비어, 커리.
돈다 여섯 시 돈다.
여섯 시 확인.
여섯 시 돈다.
페리 왼 페리 왼쪽.
프리모스코 돈다. 프리모스코 돈다.
빠르 지나간다. 프리모스크 밑으로 지나간다. 잔대. 프리모스크 밑으로 잔대. 얘들아.
네.
네. 자, 그걸 이제
아, 지금 중계하고 있는 거예요.
자, 프리모스크 저기 창고 라인 들어간다 하면서
네. 네. 야, 내가 봤다.
네, Alt 계속 누르면서 지금 어 지금 거의 관제탑 역할을 해주고 있거든요.
이 정도면 진짜 라이트 형제입니다. 라이트 형제예요.
프리모스크 해변가 쪽으로 한 대, 차 한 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일단 스테이 해봐.
서클 좋고.
그 다음에 페리, 페리 사람들 칠 집으로 다음 주에.
황제야 오른쪽에 다시 보인다.
어, 다시 확인.
센터 쪽에
야, 십자가에서 올라가.
야, 십자가! 십자능선!
십자능선!
다시야.
십자능선 빠져 십자능선으로.
나이스.
알았어.
성태야 이거 연료 없다.
연료 나이스. 나이스.
붙여 얘들아 붙여. 우리 팀 많이 이겨. 우리 팀 아, 아,
파이 누나 일로 오고 성태형 핑 좀 찍어줘 그냥 위에서.
어 내가 저구는데 계속 핑 찍어줄게. 전화에 이번 핑 쪽에 애들 붙였다. 말 좀 해줘.
이 번 어 이 번도 알고 있고.
얘네 오토바이 타고 뺀다.
십자능선 많아. 십자능선 많아.
십자능선 전 많다. 십자능선.
파이 누나 일로 와. 파이 누나 일로 와.
집에 있다.
십자능선 선발대한테 붙어 선발대.
수류탄 조심해. 수류탄 깠어 연막 쪽에.
에어코스원 지금 공중에서 계속 지휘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어 리드 샷
하고 있긴 한가요? 공, 네, 궁금했는데 이게 하네요.
자, 공포탄?
네.
썩이.
십자능선 오른쪽 커리 쪽에 다 비었어. 커리 쪽 싹 다 비었어. 커리 쪽.
너 살린다.
좋았어 좋았어.
커리 능선에 있고 십자능선 두 팀. 세 팀.
오케이 오케이.
십자능선 끝에 십자능선 끝에 이번 핑 전에 브리핑 좀 해줘.
어 아니 다 알고 있어요 형 거기 있는 거.
어.
야 글라이더 우리야?
승아 형 살려줘 승아 형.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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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계속 브리핑하고 있잖아.
적팀도 있는데.
왼쪽 연막 안에 있다 사람.
우리라고?
왼쪽 차 터진데.
우리 아니네.
살려도 돼요.
글라이더 우리 아니야 이거. 십자능선 위에.
십자능선 아 확인 글라이더 확인.
글라이더 붙여봐. 조지자 저 새끼. 붙여 저는. 글라이더 불났다. 글라이더 불났다.
자 그리고 비행기 격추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자 이거 요거 요거
격추 안 되나요? 요거 요거.
자 김성태가 뒤쪽을 보, 보게 된다면 자 자 공중전.
자 이제 고립되죠.
어, 공중전.
자 김성태가 김성태.
김성태 공중전.
어 격추시켰어요.
어, 격추시켰어요. 불나고 떨어집니다. 불나고 떨어져요. 헤드 맞았어. 헤드 맞았어. 헤드 맞았어.
자 활강에서 활강에서 떨어질 수 있는데
헤드 맞았어. 네.
추락하고 있죠.
네 이게 팡 하고 터지진 않아요.
네.
자 이렇게 와. 자 dominating. 아.
아, 나, 나.
우리 in circle 돼 있는 팀.
글라이더 밑으로 박는다.
아니 in circle 나도 쳐야
공군과 지상군의
여기도 여기도 김성태 장 아니 탄을 다 썼어요.
총알.
자 스크스 스크스 육 배율.
김성태. 스크스로 바꿔서.
자 용방의 항아리. 자 운전.
자
오, 격추시켰어요. 격추시켰어요.
박프로와
네, 박프로와 김성태가 뭐 합작품을 보여준 건지.
그렇죠. 자 추락하는 위치에 쫓아가고 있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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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성태, 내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김성태, 김성태, 김성태.
아니 글라이더를 왜
십자 끝났지, 십자 끝났지.
팔각정, 팔각정, 팔각정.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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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팔각정 먹혔대. 형들 쓰리 오도지 어디 가는?
전화야 이번 핑 두 명. 전화 이번 핑 한 팀, 이번 핑 한 팀. 저기 누구야? 전화 쪽, 전화 뒤에, 전화 뒤에. 오토바이 올라간다.
개피, 개피,
월드컵 경기장 쭉 올라간다. 쭉 간다, 쭉 간다.
태형 그거 개피야.
쭉 간다. 버려, 버려. 쭉 간다. 월드컵 경기장 박았어.
어디까지 들어갈 거야 우리?
안 박았어, 안 박았어. 쭉 간다. 전화 여기, 전화 여기 핑 찍어줄게. 여기까지 갔어, 혼자.
칠집 기절, 칠집 기절, 칠집 기절.
나이스.
칠집 기절 많아, 칠집 기절 많아.
칠집 밖에
칠집, 칠집.
칠집 가자.
칠집 많아. 칠집 일 층.
형 칠집 가자.
칠집 일 층.
야, 좋아요.
건진만의 수류탄과 파이.
네.
그렇죠. 지금 착륙 시도할 때가 선회한 것 같거든요.
네.
건진만. 분노의 건진만.
이십사 대 팔.
네, 짧은 머리의 건진만.
네.
자, 자기장은 어디로 바뀌든 간에 전력 차이가 많이 나서 이십이 대 팔이에요. 좋아요.
맞습니다.
네, 상관없습니다.
네. 자, 확실히 유리해진 상태고요.
네, 해안가에 지금 세 명이 있지만 대세를 막을 수가 없지요.
이십이 대 육.
마치 다 쓸어버려! 뭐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네.
네.
어, 분노한 한국팀.
비켄디에서 좀 고생했거든요.
네, 솔직히 일방적으로 얻어맞고 졌거든요.
자존심도 상했었고. 음, 네.
그리고 세아와 자기장 바퀴예요 이거.
자, 경박사도 있고요. 아, 세아 선수는 좀 어려워 보이네요.
네. 근데 맞은편에 있는 선수도 어려워 보이거든요.
그렇죠.
타이거 선수.
네.
아니 그냥 저기 있는데 가서 받고 잡아 이제 그냥.
잡아! 얘들아, 불비 다 줬어.
아이고, 세아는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아, 네 번째 페이지가 좀 아픕니다.
아, 그리고 조경훈 선수가 이제 마지막 거점지 중국 최후의 삼 인 쪽으로 가는데요.
자, 그렇죠. 이미 이십이 대 오거든요. 이십이 대 사예요.
네. 우뚝 수류탄 준비.
네, 한 명은 자기장 밖에 있어서 최후의 삼 인 여기 붙어 있습니다.
자, 사냥을 나섰습니다.
와우!
알로하.
알로하, 알로하 기절.
어, 근데 누나가
아니,
뭐 누나 누나
누나
강한 누나예요. 아! 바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섯 번째 매치 에란겔에서 한국 승리.
세레머니!
아, 좋아요.
댄스, 댄스.
나이스! 야, 아칸이랑 나랑 공중권 이겼다. 아, 진짜로 개발랐어. 아, 진짜로. 공중권 내가 개발랐어.
유튜브, 유튜브가 뽑았어?
아, 충분히 뽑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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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쭈먹자 팀에 악한 선수가 있는데 따로 어떤 의뢰가 들어왔었나요? 나를 태우고 가라.
우리 이제 성태형이 재미가 없었는지 그 유튜브가 뽑겠다고 한번 태워달라 해서
네. 음.
정말 큰 역할을 하셨습니다. 그 승리의 일 등 공신이 악한 선수예요.
그렇죠. 아, 근데 또 좀 걱정되는 건 이제 오 라운드 내내 태우고 다닐 수도 있다. 저 누군지는 얘기 안 했어요. 네.